자, 텃밭에 개구리 연못인데 개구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큰 산개구리라고 합니다. 네, 올챙이 보세요. 올챙이들이 이제 부화를 다 맞춰가지고 굉장히 많습니다. 네. 이 밑에도 엄청나게 많이 깔려있고, 얘가, 야, 니네 안 움직이잖아. <laughs> 네, 개구리도 밑에 바닥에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비가 오늘 많이 오면 또 물수위가 올라가겠죠. 제가 이제 뭐 개구리를 키우는 건 아니고 지네들이 자절로 여기서 이 공간에서 자라가지고 알을 여기 들어와서 자기들이 낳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이제 어쨌든 자연적으로 좀 클 때까지는 여기서 하다가 나중에 탈출할 수 있도록 물을 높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아주 재미난 그런 또 저희 텃밭만의 또 공간이고 또 장소입니다. 예. 자연적인 공간은 아닌데 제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고무통 큰 거를 하나 이렇게 묻어가지고 처음에 연두 심고 막 이렇게 해보고 하려고 하다가, 예, 굉장히 큰 고무통이에요. 이게 130에 1m 폭이, 길이 130. <laughs> 굉장합니다. 아, 130이 아니었나? 120이었나? <laughs> 네, 그 정도. 하여간 저도 고무통, 김장 고무통 이렇게 좀 예전에 봤는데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. 이거를 2만원에 사왔습니다. 그때 당근마켓에서. 그래서 밑에 바닥에 뚫었는데 물 나가는 퇴수구를. 근데 이제 의미가 없는 게, 네, 묻어버렸으니까 의미가 없죠. 네, 그래서 주변에 꽃잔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고, 버드나무도 지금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, 예, 지금 잘 자라고 있고, 아이비도 심고, 예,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주변 관리를 또 뭐 돌나물을 이쪽으로 좀 심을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. 돌나물이 보기가 좋은데, 지금 갑자기 말 나온 게 좀 심하겠네. 자, 돌나물이 왜냐면은 이 주변에 딱 심으면은 되게 보기도 좋지만, 상당히 좋아요. 그 주변에 어떤 그 느낌도 단단해지고, 예. 돌나물을 좀 이렇게 해서 여기 돌나물이 바닥에서 이렇게 있는 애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조금 잘 까가지고 옮겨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에다가 이렇게 심는다기보다도 그냥 갖다가 그냥 네, 접붙이는 식으로 <laughs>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딱입니다. 자기들이 알아서 또 옆으로 퍼지겠죠. 돌나물 조경, 나물도 뜯어먹고 <laughs> 네, 이렇게 해놓으면 딱 안성맞춤이네. 자, 여기도 조금 남은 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텃밭은 뭐 만들기 나름이에요. 솔직히 제가 스스로 인테리어 하는 그 재미가 있어요. 여기도 돌나물이 굉장히 번식력이 좋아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삽 모양이 뭐라 무슨 삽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. <laughs> 자, 미나리하고 아주 같이 막 이렇게 딸려왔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. 한 번 더 해주면 되겠습니다. 발로 한번 눌러주는 이유는 흙이 기존 흙하고 좀 잘 붙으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. 네, 됐습니다. 갑자기 돌나물이 들어오니까 어우, 꽃잔디만 있을 때하고 또 분위기가 다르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또 연못을 꾸며봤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포도밭인데 돌나무를 여기 계신데 포도나무 주위에, 야, 이 산에서 진짜 이게 제가 한 주먹을 갖다 심은 건데 이쪽까지 퍼졌네. 야, 빨리 뜯어 먹어야겠네요. 네. 자, 저기도 좀 이게 여기까지 침범하면 안 되는데, 야, 굉장히 이거 폭발적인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성장세가 있습니다. 이거 엄청나게 빨리 자라고, 네, 그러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도 자, 이게 곰취하고 같이 막 엉겨 붙어 가지고, 자, 이쪽에도 그냥 뭐 갖다 뭐 다 심어 보는 거죠 뭐. 네. 자, 그러면 이제 텃밭이 엄청나게 이제 또 특이한 모양의 돌나물로 아주 예쁘지 않나요? 아, 너무 예뻐요. 돌나물이 여기 거름기가 있어 가지고 아주 잘 자라는 것 같아요, 이쪽에. 자, 여기까지만 한번 옮겨 가지고 놓겠습니다. 이제 한번 또 삘 꽂히면 제가 또 <coughs> 서울 가야 되는데. 자, 여기까지 네, 이렇게 심으면 이제 뭐 막 퍼지겠죠. 네, 막 퍼집니다. 막 퍼져. 자, 그래가지고 꽃잔디와 돌나물의 조화. 전 원래는 꽃잔디는 꽉 채우려고 했는데 지금 돌나물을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, 어우, 돌나물 조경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포도나무하고 이렇게 어우러진 거 보세요. 이야, 여기도. 사실 텃밭 하면서 이게 눈으로 보는 이런 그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우리 아이한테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, 제가 이제 학원 사업을 하는데, 제 학원 다니는 아이 중에 한 명이 할아버지가 다육이를 집에다가 비닐하우스 쳐놓고 엄청나게 많이 키우세요. 진짜 엄청나게 많이 키워. 저는 그렇게 많이 다육이 있는 집 처음 봤어요. 개인이 할아버지가. 요즘에 뭐 다육이 막 계속 안 빠져서 물 주시고 새벽부터 일어나서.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어렸을 때부터 그 할아버지가 키우는 걸 보면서 자기는 다육이는 잘 모르겠지만 할아버지가 항상 이렇게 설명해주고 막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다육이가 자기가 이제 다육이를 보면 되게 편안함을 느낀다고 어린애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다육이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. 야, 저는 이제 그 말을 좀 알거든요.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말에 되게 동감을 해요. 그래서 우리 아이도 여기 와서 이런 모습을 보고 편안함을 좀 느끼고 자연에서 뭔가 얻는 어떤 소중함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. 느끼고. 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연못 리모델링 제가 조경 모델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